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들을 불러 모으시고 하나님께 마음껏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2023년 한 해에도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위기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조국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 가정, 종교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물처럼 하수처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절대 이 나라 공산화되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공산화되지 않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마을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이 거짓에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지금 자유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주한미군은 침략군으로 왔다는 거짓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분단의 책임은 미국에 있다는 거짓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 4.3 사건에 대한 거짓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6.25 전쟁은 북침이라는 거짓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주여, 자유 대한민국을 살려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목숨 걸고 앞장서서 일하고 계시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힘센 천군 천사를 총파송시켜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곳곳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애국 목사님과 애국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영성 빈곤의 시대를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신앙을 잃은 성도, 다음 세대가 없는 교회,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복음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2023년 새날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올 한 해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영권, 인권, 물권, 축복 운반자가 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속수무책의 이 모든 상황을 주님 고치시고 살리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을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 한국교회가 예배를 생명처럼 여겨야 되는데 예배를 소홀히 여겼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없는 자유대한민국은 없습니다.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새롭게 될지어다. 한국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나라의 미래와 믿음을 계승해야 할 다음 세대의 운명이 교회에 달려 있습니다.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의 진정한 예배와 아버지 또한 회복을 또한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